칠 회를 하면서 이 주간 하면서 제 공연 때도 실제로 얘기했던 말인데 너도 너가 제일 원하는 거 다음 곡 제목으로 해.
아, 나 그 얘기 들었어.
행복해. 나 행복을 냈더니 행복해졌어.
음.
정말 덕분에 너무 행복했습니다.
하, 그러면 뭘로 할까?
말라깽이 어때?
응?
<laughs> 말라깽이. 십 센티미터 다음 곡 제목.
아, 좋은데?
어, 십 센티미터 뭐 사 점 오 말라깽이.
아니, 좀 더 디테일하게, 디테일하게 하면 안 되냐?
그러면 갸름한 턱?
아니,
<laughs>
자기 전에 볶음밥을 해 먹고 자도 다음날 얼굴이 붓지 않고 어, 살이 찌지 않는 마법 같은 삶. 이게 노래 제목, 타이틀 제목인 거야.
설령 조금 찔지언정 스케줄 있는 날만큼은 피해가는.
<laughs> 어, 좋다. <laughs> 아, 이거 가로치고.
아, 그렇지.
<laughs>
<laughs> 어, 그러면 그렇게 될 거야. 확실합니다.
어, 좋다.
예.
그리고 이 노래는 꽤 상위권에 오래 머물러 있고까지. <laughs> 아, 십 센티미터의 권력. 와, 왜 이렇게 어울려?
십 센티미터 권력입니다.
얼마 전에 제가 발매한 노래죠. 권력 들려드릴게요.
오랜만에 나를 마주, 마주치는 내 부하들 <laughs> 일렬로 세워다가.
<laughs> 아, 좋다.
Casper Radio.